어, 네, 안녕하세요. 에스엠 파이브 흰색 차량 오늘 미션 오일 좀 가려고 울산에서 부산까지 가고요. 키로, 어, 밑, 그 거리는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왔다 갔다 하면 뭐 한 구십 킬로미터 되겠네요. 그래서 왜 먼 데까지 가냐고 이렇게 물으신다면은 삼성 차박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, 유튜브. 근데 이제 에스엠, 에스엠, 에스엠 파이브나 뭐 에스엠 차량, 삼성 차량, 르노 차량만 이제 서비스 하시는 분이라서 음, 깔끔히 해 주셔가지고 차량 보고 저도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. 예전에는 순환식으로 해가지고 가격이 한 이십만 원 안팎이었는데 지금은 재료 사고 뭐 사고 하니까 한 삼십이만 원 그 정도 되더라고요. 오일 필터랑 미션 오일 필터랑 어, 미션 오일 팬 가스켓이랑 사가지고 가, 가고 있어요. 키로수는 이 정도 돼요. 네, 키로수는 그 정도 되는 키로수에서 제가 이제 미션 오일을 가는 건데, 전 차주가 뭐 갈았는지 안 갈았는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, 저도. 그래서 이제 그냥 어차피 갈고 이 차도 이제 안 팔리고 하니까 제가 탈 때까지 최선을 다해 가지고 한번 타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정이 들어가지고 이제 팔, 팔생, 팔려고 하니까 정이 들어가지고 좀 팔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건 이번 생인지는 몰라도 현기차는 제가 이제 사지를 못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한 오 년 뒤, 십 년 뒤에는 돈을 좀 모아가지고 현대 기아차를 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올드한 게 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구하는 건데, 일단은 좋은 마음으로 기분 좋게 가고 있습니다. 이것도 돈을 조금씩 모아가지고 어, 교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다음 교체도 사실 그게 남았어요. 그 뭐가 남았냐면은 미미 세트랑 아, 미션 마운트, 엔진 마운트 그거를 교체를 해야 돼요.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게 쇼급쇼바가 나간 것 같아가지고 방지턱, 방지턱이나 이런 데 넘으면은 너무 덜컥거려요. 그래서 오늘 서비스로 하체도 한번 점검을 해 주신다고 하니까 하체 점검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제 얼굴을 한번 좀 찍어 볼게요. 못나도록, 못나, 못, 못났지만 좀 이해해 주십시오. <laughs> 네, 이렇게 찍어야 되나? 어, 그렇게, 뭐, 그렇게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. 이게 잘 나온지 모르겠습니다. 얼굴이. 어, 참 그렇죠. 맞죠? 이렇게 왼쪽 모습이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<laughs> 왼쪽으로 좀 찍겠습니다. 음, 그래가지고 솔직히 갈고 나서 좋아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은 갈고 나서 좋아지면은 좋은 거고, 어, 지금도 사실은 미션 충격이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저번에도 한 팔 개월 전에도 미션 오일을, 어, 갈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 있었는데 제가 찝찝하면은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 몇 년 더 탈 것 같으면은 갈아 넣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, 어, 큰맘 먹고 갈게 됐습니다. 원래 컴퓨터를 사야 되는데, 어, 차에 더 이제 애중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. 네, 일단은 날씨가 급격히 추워져 가지고, 어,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제가 이렇게 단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미션 오일 교체하는 차, 교체하는 그 작업 내용을 촬영을 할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촬영을 하지 못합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갈았다는 그것만 이제 영상만 남겨놓으려고 합니다. 이 차는, 어, 다음에 그러니까 갈았다고 의심을 안 해도 되는 거죠. 그리고 간 그 뒤에서 원래 좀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증거가 있었, 있어야 되니까요. <laughs> 예. 오일 필터랑 미션 오일 필터랑, 어, 오일팬 가스켓을 샀어요, 제가. 그러니까 한 사만 이천 원 들더라고요, 두 개 다. 가스켓이 비싸더라고요. 이만 사천 원 정도, 이만 오천 원? 그 정도 하-, 하더라고요.
네, 일단은 이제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 부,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요. 이따가 촬영이 안 되지만 뒤에서 몰래 차 리프트 띄우고 뭐 이렇게 빼는 거를 좀 촬영을 해가지고 영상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이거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사고 안 나시고, 어, 매일매일 기분 좋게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